산림환경 연구의 기본이 되는 나이테 채취. 생장추는 살아있는 나무에서 나이테를 채취하는 장비입니다. 지금까지는 수동식 생장추를 사용해 나이테를 채취해 왔습니다. 그러나 수동식 생장추는 작업 시 많은 힘이 들고 특히 재질이 단단한 대형 활엽수에서는 나이테 채취가 어려웠습니다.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에서는 이러한 수동식 생장추의 결점을 보완하여 전동식 생장추와 이물질 제거기를 새롭게 개발했습니다.
이 전동식 생장추라는 장비는 배터리의 힘과 모터의 힘으로 살아있는 나무의 나이테를 쉽게 채취할 수 있는 그러한 장비입니다. 나이테를 채취하고 나면 이렇게 드릴비트 앞쪽에 이물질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물질 제거기를 이용해서 눌러주고, 그래도 남아있다면 밀핀을 이용해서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동식 생장추는 절편수가 적은 우수한 품질의 나이테를 채취할 수 있으며 비중이 크고 단단한 활엽수나 대경목에서도 손쉽게 나이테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형화와 경량화를 통해 사용성과 휴대성이 좋아졌습니다. 세트의 구성품은 본체, 배터리, 충전기, 드릴 비트, 지지봉, 전원 케이블, extractor, 이물질 제거기, 밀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배터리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배터리에는 잔량 체크 버튼이 있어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를 올리고 지지대를 본체에 결합한 후 드릴 비트를 본체에 결합합니다. 나무 앞에 자리를 잡고 드릴 비트 끝을 추출 지점에 위치시킵니다. 본체의 작동 버튼을 왼쪽으로 누르면 드릴 비트가 회전하며 나무를 파고 들어갑니다. 이때 지지대로 전달되는 회전력을 발로 받쳐줍니다. 드릴이 모두 들어가면 본체를 드릴 비트에서 분리하고 extractor를 드릴 비트 구멍에 삽입해 나이테를 추출합니다. 본체를 다시 드릴 비트에 결합하고 작동 버튼을 오른쪽으로 눌러 드릴 비트를 추출합니다. 추출 시엔 반대 방향으로 회전력을 받쳐줍니다.
드릴 비트가 모두 빠져나오면 본체에서 제거하고 이물질 제거기를 이용해 드릴 비트 안의 잔여물을 제거합니다. 전동식 생장추 세트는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에서 개발하여 실용신안 및 특허 등록을 하였으며 주식회사 신일사이언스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여 생산하고 있습니다. 개발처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 판매처 주식회사 신일사이언스.